지난주에 말씀드린 종목들 중에서 어 제가 어 특정 종목, 종목군을 한번 눈여겨보자. 그래서 그 종목들 어 단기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 두 종목 중에 오늘 들어가야 될 종목 하나를 구분해 가지고 멤버십에 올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종목을 단기간 이렇게 수익 나오면은 지금 들어간다면 물량을 좀 실어도 상관이 없, 없을 것 같아서 어, 오늘 종목 올려드렸습니다. 그래서 그 종목 꼭 한번 늦지 않게 찾아서 공략하는, 분석해 놓은 것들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. 늦지 않게. 예, 그게 중요한 거죠. 자, 나머지는 종목군 그리고 주식시장 자체가 꾸역꾸역 가는데 가장 큰 문제는 어, 사람들의 아직도 그 노란봉투법 그리고 어, 금투세 비슷하게 들어간 거죠. 금투세 반발에 부딪히니까 그런 것들 어, 굉장히 아직도 시장을, 얘네들은 시장을 키울 생각이 없는 거야. 왜냐하면 엇박자를 내면서 정책을 만들어 다니는 거 보면은 아마추어거나 어, 뭔가를 국가를 경영할 정도는 아니야. 그냥 대장동이나 백현동이나 어, 그런 소소한 돈 되는 것들, 그런 것들을 경영할 정도지 나라를 찬탈해서 가지고 보니 어, 경영이나 하겠어. 그냥 막 씨, 아무데나 질러 싸대는 똥이나 같은 거지. 어, 그래 보입니다. 여러분들 생각도 그렇죠? <laughs>